엄마 책 읽어주세요.
안녕 여러분. 오늘 꿈나라에서 만나볼 동화는 바로 견우와 직녀예요. 그럼 인형들과 함께 꿈나라로 떠나볼까요? 옛날 하늘나라에 옥황상제가 있었어요. 그 옥황상제에게는 직녀라는 어여쁜 딸이 있었는데 하늘나라에서 배를 가장 잘 짜기로 유명했지요. 직녀는 하루도 빠짐없이 열심히 배를 짰어요. 아가씨, 날도 좋은데 나가셔서 놀기도 하면서 쉬엄쉬엄 일하셔요. 매일 이렇게 방 안에서 배만 짜지 마시고. 난 배 짜는 일이 가장 즐거운걸? 아휴, 참. 유모는 하루 종일 배만 짜는 직녀가 걱정되었지요. 그리고 직녀만큼이나 부지런한 사람이 또 하나 있었어요. 바로 견우였지요. 견우는 소를 돌보는 목동이었어요. 견우 역시 하루도 빠짐없이 소를 잘 돌봐 하늘나라에서 칭찬이 자자했지요. 하늘나라엔 견우만큼 부지런한 사람도 없다니깐. 맞네. 젊은 청년이 꾀부릴 법도 한데 항상 열심히 한단 말이야. 허허허허. 그러던 어느 날이었어요. 유모의 성화를 못 이긴 직녀는 잠시 바람을 쐬러 들판에 나왔지요. 때마침 견우도 소들과 함께 들판을 거닐고 있었어요. 저렇게 어여쁜 여인이 있다니. 견우는 직녀를 보는 순간 첫눈에 반하였지요. 직녀 역시 멋있게 생긴 견우가 너무 좋았어요. 그렇게 둘은 옥황상제께 허락받은 후 결혼하였지요.
견우와 직녀는 매일매일이 행복했어요. 직녀님, 꽃 구경하러 가요, 우리. 네, 좋아요, 견우님. 들판에 핀 꽃들을 보면서 견우와 직녀는 즐거운 시간을 보냈지요. 또 다음 날이 되었어요. 견우님, 오늘은 산으로 놀러 가요. 그럽시다. 갈 길이 머니 우리 함께 소를 타고 가요. 이를 어쩌면 좋아. 아가씨가 매일 견우님과 놀러 다니시느라 배를 안 짜시네. 옥황상제님이 아시면 불호령이 떨어질 텐데. 유무는 일은 안 하고 매일 놀러 다니는 직녀가 걱정되었어요. 견우 또한 직녀와 함께 놀기만 하여 소들을 전혀 돌보지 못했지요. 이런, 견우가 전혀 소를 돌보지 않으니 큰일이군. 결국 이 일을 알게 된 옥황상제는 크게 노하였지요. 뭐시라? 직녀와 견우가 일은 전혀 안 하고 놀기만 한다고? 당장 둘을 불러오너라. 옥황상제에게 불려간 둘은 그제서야 잘못을 깨달았지만 때는 이미 늦어 있었지요. 오늘부터 저 둘을 은하수 사이에 두고 떨어뜨려 놓거라. 다만 부부의 연을 생각하여 1년에 단 한 번 음력 7월 7석에만 만날 수 있게 기회를 주마. 견우님, 직녀님. 둘은 그날부터 떨어져 지내게 되었어요. 다음 해 음력 7월 7일이 되자 견우와 직녀는 서로를 만나기 위해 달려갔어요. 하지만 둘은 은하수 때문에 만날 수가 없었지요. 까치와 까마귀는 멀리서 바라만 보며 슬퍼하는 견우 직녀가 너무 안타까웠어요. 우리가 저 둘이 만날 수 있게 도와주자. 그래. 수많은 까치와 까마귀가 날아와 다리를 만들어 주었지요. 그리고 그 다리를 오작교라고 불렀어요. 견우님, 직녀님, 너무 보고 싶었어요. 저도요. 둘은 짧은 만남을 아쉬워한 채 헤어져야 했어요.
내년에 꼭 만나요, 직녀님. 견우님. 음력 7월 7일에 내리는 비는 견우와 직녀가 만나 기뻐서 흘리는 눈물이 비가 되어 내리는 것이랍니다.